유람선, 모터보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깜짝 놀란 지금 장면이 여기 보시면 강 가운데 섬이 있어요.
단양 유람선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발하여
아주 매력적이네요.
바라바위, 푸르른 왕복운행하는 1시 30분, 1시 30분에 출항합니다.
그리고 황포 돛배도 운영하는 것 같고요. 강이 이렇게 쭉 한강 수계입니다.
이용하실 분들은 선착장으로 내려오셔서
아마 남한강 수계일 겁니다. 여기도.
잠시 후 1시 30분, 1시 30분에 유람선이 출항하오니 이용하실 분들은 선착장으로 내려오셔서 예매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 위에 보시면 저 위에 지금 정자가 있는데 아주 view가 좋을 것 같아요. 단양이 굉장히 관광객이 많았었는데 그럴 만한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그리고 단양 오실 분들은 꼭 점심 때는 대교식당이라고 있습니다. 흑마늘을 원료로 해서 음식들을 만들어내는데 올갱이 해장국도 맛있고 흑마늘 제육 정식 그리고 쭈꾸미 볶음 정식 다 유명한 집입니다. 저 멀리 아파트가 있어요. 아파트 단지가 아주 기가 막힌 곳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쭉 보시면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산세도 아주 좋고 굉장히 지금 좋은 풍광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멋진 동네가 있었네요. 앞에 건너편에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 있고요.
도남 상봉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저렇게
저희 단양 유람선에서는 단양 8경 중 1경 도남 상봉을 출발하여
보트, 모터보트를 타고 즐기는 모습들, 섬 사이를 통과해서 뭐 이렇게 다니네요.
이용하실
또 지금 다리도 아주 멋있게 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남 상봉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신 분들은 여기 한번 방문할 만한 그런
저희 단양 유람선에서는 단양 8경 중 1경 도남 상봉을 출발하여 제1경 상봉 및 은지암 자라바위를 왕복 운행하는 유람선 모타보트가
좋은 위치네요. 지금 안내 방송을 들으니까 여기가 단양 8경 중에 1경이랍니다.
이용하실 선착장으로 내려오셔서
단양 8경 중에 1경. 꼭 한번, 저기 정자도 아주 좋은 위치에 멋있네요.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여기 한번 꼭 방문해 보세요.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